When I'm lonely in the dark, I know.
자, 녹동항 아침인데요. 지금 조금 늦었어. 아침에 빨리 가서 배를 저기 타야 돼가지고 배를 선적하기 전에 차량에 대해서 이제 계량을 하고 선적을 할 거예요. 우선은 계량소가 저쪽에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바로 앞에 계량소가 있는데 여기 계량소는 무인이네. 무인. 이렇게 버튼 누르면은 나오는. 자, 이렇게 이제 들어가서 차를 싣겠습니다. 늦었다, 늦었어. 빨리 가야 돼. 후진으로 들어가요? 여기는 다 후진으로 세우게 돼. 자, 지금 완도하고는 틀리게 차가 들어와서 후진으로 주차를 하게 돼 있어요. 선적을 했고 이제 여기 계시는 기사님들이 결박을 해주실 거예요. 아, 화물차가 엄청 많이 들어오네. 아, 여기는 경치가 좋다. 아리온 제주호고요. 그 완도의 실버클라우드보다는 배는 좀 작은 것 같아요. 뭐 배 사이즈야 뭐 저희 화물 선적 양하고 여객 이제 수송량 그 차이밖에 없으니까. 근데 직원분들이 상당히 친절해요. 옆에 오셔가지고 차 위치까지 다 이렇게 친절하게 안내해 주시고 그래서 되게 되게 고마웠어요. 여기가 이제 여객터미널이거든요. 이제 여객터미널로 가서 이제 차량 그 가격 결제하고 이제 승선권 그렇게 예매하면 될 것 같아요. 녹동신항 연안 그 여객터미널 이렇게 있고, 주차 부지도 되게 넓어서 제가 예전에 완도 갔었을 때는 그 요 주차장에 차를 세우지 않고 그 앞쪽에 이제 공원에서 이제 그 정박을 하고 잤는데, 여기는 앞에 주차장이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요쪽에 여기서 좀 잠을 잤어요. 화물은 차를 싣고 이제 요쪽에서 화물 이제 발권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여객운임. 객실에 따라서 이제 가격이 좀 틀린데, 그 선적하는 과정에서도 차 실을 때 제가 이제 큰 차다 보니까 차를 이제 후진을 하면서 세워야 돼서 그 헤맸거든요. 근데 직원분이 되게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셔가지고 되게 편하게 좀 주차를 잘 했어요.
그리고 여기 예매하는 곳에서도 되게 안내를 친절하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저기 아침부터 기분이 좋네. 선적 순서는 우선 아침에 오셔서 여기 차량 그 계량소가 있어요. 계량소에서 차량 무게를 재고 그 배 선적하는 부두 출입구가 있거든요. 먼저 차를 먼저 배에 싣고 그 다음에 이제 선적이 끝난 다음에 이제 차에서 내려서 이제 터미널로 와서 그 차량에 대해서 이제 결제를 하고 그 다음에 여객실 선택을 하고 결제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순서가 그 각 그 여객 터미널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완도에서는 차량 선적 전에 그 차에 대해서 먼저 결제를 하고 이제 배에 선적을 했는데, 지금 녹동항 같은 경우는 차를 먼저 실어요. 그냥 차를 싣고 그 상태에서 이제 나와서 여기 이제 여객 터미널에 오셔가지고 차량에 대해서 이제 비용 그 납부하는 창구가 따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객선 그 이제 여객 객실 그 표를 또 예매하시면 돼요. 8시 지금 20분인데 배는 이제 9시에 출발을 해요. 떠나기 한 30분 정도 전에 아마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배에 들어가서 이제 좀 자세한 그 설명도 해드리겠습니다.
Fireflies in the sky, and they come down and hit the ground now. Run around, chase all my dreams. Will you come meet tonight? Be my firefly, my firefly, my fireflies in the sky, and they come down and hit the ground now. Run around, chase all my dreams. Will you come meet tonight? Be my firefly, my firefly, my.
어디 보자. 어우, 복도가 되게 넓게 돼 있네. 이렇게 야외에서 앉아서 볼 수 있게 밖에 이런 식으로 의자들이 다 있네. 아, 좋다. 네, 이게 배 여행인데 이게 밖에 좀 이렇게 돼 있어야지. 보시면은 이렇게 다 돼 있네. 배 안에 있는 거 싫으신 분들은 야외에 이렇게 나와서 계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완도랑은 틀리게 이게 야외에 나와 있으면 이런 의자가 있어서 좋네. 여기는. 식당 가도 이 안에 다 돼 있어서 이제 음식 같은 거. 여기가 일반 객실인 것 같아. 3등실. 화장실 돼 있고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이렇게 위에 올라가는 계단도 있고.
여기는 밖으로 나가는 곳은 없구나. 지금 이제 거의 다 도착을 했거든요. 도착 한 10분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차량 운전자는 이제 먼저 차에 이제 승선하는 걸로. 어우, 2층 갑판도 엄청 넓구나. 자, 제주항에 이제 도착 한 5분, 10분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녹동항 아리온 제주호를 이용을 해서 제주도에 들어왔는데, 4월 달에 들어왔을 때는 제가 이제 완도에서 실버 클라우드를 이용을 했거든요. 시간적인 거는 한 1시간 정도 차이가 있는 것 같고, 서비스는 두 곳 다 서비스 업이다 보니 질적으로 서비스는 좋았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오늘 아리온 이용한 부분에서는 제가 차를 이제 들어올 때 조금 헤맨 부분이 있거든요. 이제 그때랑 틀리게 이제 내부에 들어와서 유턴을 해서 이제 후진으로 세워야 하는. 근데 요때 그 직원분이 되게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셨고, 그 객실 서비스 같은 경우도 제가 들어올 때 어떤 이제 노인 부부분들이 계셨는데 그분들이 이제 그 객실을 못 찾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그 승무원분께서 직접 그 노 부부분들을 그 객실까지 안내해 주는 걸 보고, 아, 서비스가 참 좋구나 하는 그 인상이 되게 깊은 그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 남해고속 아리온 제주를 이용을 해서 제주도에 이제 들어왔고요. 요 가격 정보와 이제 그 관련된 정보는 제가 앞이나 뒤쪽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제가 남해고속 아리온 제주, 녹동항을 이용해서 제주도에 들어왔습니다. 제주도에서 캠핑하고 여행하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번에 협찬을 하나 받았어요. 이게 휴고링이라는 업체인데, 비계 요런 것들 잘 때 이제 비는, 이렇게 비는 비계 요런 거. 비계 같은 경우 이제 차나 이렇게 캠핑 가셨을 때 이렇게 쓰시잖아요. 이렇게 비고. 근데 요거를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잘 때 한 장, 위생 베개 시트라고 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지금 포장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거지, 이게 지저분할 수 있으니까 양쪽에 이렇게 테이프 붙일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사실 제가 이거 받은 지 좀 됐는데 요거보다 이게 느낌이 되게 좋아요. 이렇게 되면은 이게 부들부들하고 느낌도 좋고, 요거는 무향인데 요게 제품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요런 거는 이제 홍차 향이 나는 거, 요거는 이제 뭐 산책향 해가지고 요게 이제 이게 은은하게 은은한 향기도 나더라고. 비계가 오래되거나 좀 나가셨을 때 이제 그런 것들이 예민하신 분들은 요거 이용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저도 이제 저기 유튜버가 된 것 같아요. 이렇게 간간히 이렇게 연락들이 오시더라고. 좀 이렇게 우연히 만나 뵀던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이게 선물로 하나씩 나눠 드렸었거든요. 이렇게 손편지도 써주셨어. 제품을 개발하는데 한 1년 정도 걸리셨고, 이제 여행 캠핑 때 한 개씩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게 이제 장점이고, 이제 작으니까 오염된 베개에서 느낄 수 있는 찝찝함을 해소하고 피부 및 호흡기 이제 보호가 이제 목적이라고 해요. 향이 좀 세다고 느끼시는 경우에는 빼서 이렇게 좀 바람에 이렇게 털어가지고 쓰시면 좀 향이 날아간다고 하네요. 간단하게 좀 소개해드렸어요. 예, 네오짱TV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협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